미국이 AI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을 통해 환자의 의료 기록과 건강 정보를 통합하고 공유하는 혁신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육십여 개 기업과 협약을 체결하며 이 시스템이 환자의 상태 분석과 질병 진단을 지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미국 보건복지부와 정부효율부 주관으로 진행되며 구글, 애플, 삼성, 아마존, 오픈에이아이 등 주요 테크 기업들이 참여합니다. 또한 씨브이에스 헬스, 유나이티드 헬스 등 헬스케어 기업과 보험사들도 협력해 환자의 의료 정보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환자가 애플리케이션으로 의료 기록과 건강 정보를 클라우드에서 관리하게 하며 의료기관 이용 시 정보를 쉽게 전달하도록 돕습니다. 에이아이는 혈당, 혈압, 체중 등을 바탕으로 질병 발병 가능성을 예측하고 희귀병 진단에 대한 조언도 제공합니다. 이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은 환자들이 병원 방문 시 문진표 작성 필요를 없애고 불필요한 행정 비용과 중복 진료를 줄여 건강 관리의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민감한 개인 의료 정보의 공유로 인해 프라이버시와 윤리적 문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동의 없이 데이터가 수집되지 않도록 opt-in 방식을 채택하고 중앙정부가 데이터베이스를 운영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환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한 중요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이번 AI 디지털 헬스케어 시스템은 환자에게 더 나은 건강관리와 의사에게 필요한 정보를 즉시 전달해 효율적인 진료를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여러분도 이 변화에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의 AI 디지털 헬스케어 추진은 의료 정보 공유와 분석 방식을 혁신할 큰 기회입니다. 그러나 프라이버시와 윤리적 이슈에 대한 논의는 계속 필요합니다.